여러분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때로는 막막하거나 포기하고 싶거나 하나님을 오해하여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셨나 할 때 있으셨습니까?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. 죄의 보응의 연단이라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이 죄의 짐을 내려놓고 죄를 철저히 회개해서 이제 그 연단을 끝남으로, 그 연단은 축복의 연단은 아닙니다. 죄로 인한 보응이니 그 연단을 기쁘게 감사하게 받아서 죄의 용서를 받고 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녀로 나오기를 바라고 계십니다. 그렇지 않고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당한 연단이라면 나를 큰 그릇 만드시고 축복 주시기 위한 연단이니 하나님을 더더욱 오해해서도 아니 될 것이고요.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나를 외면하셨나? 내 이 어려움을 모르시나 할 때가 있더라는 것이지요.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거나 판단하거나 모든 것을 하시는 전지전능하심을 무능한 하나님으로 바꿔서 말하고 생각했다면 이 또한도 철저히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. 내가 하나님의 아들, 딸이니 하나님의 지도하심을 받고 지키심을 받는 건 당연해야 돼요. 근데 하나님께서 나를 주관하시는 것 같지 않아요? 그럼 뭐가 문제일까요? 내가 하나님의 보호의 테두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메어놓으신 사랑의 고삐를 내가 풀어버려서 하나님이 나를 꼭 인도하지 않고 계시구나 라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. 잘못하면 연단도 오고 그로 인해 죄사함도 받고 깊은 깨우침도 가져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면 나는 사생자인가? 이 또한도 염려가 더 크게 돼야 되겠죠. 그러나 큰 어려움이 없다면 그 또한도 감사하시고 빨리 온전히 돌이켜서 죄사함 받을 수 있는 여러분들로 만들어 가시면 되지, 또 하나님을 두려워해서도 아니 될 것이고요.